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비우자 부수장에서 배웠죠? 하늘에 모여있는 구름이 세상을 덮고 있다가 빗방울이 돼서 떨어지는 거, 비우자입니다. 아, 다음에 이렇게 비가 오니까 비가 어떻게 옵니까? 끊임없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 이해하기 위해서 부수 말리을 이자를 이해하셔야죠. 자, 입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끝없이 말이 나오는, 예, 예, 말이 나오는 그 입모양, 연, 연이어서 나오는 입모양을 뜻한 겁니다. 여기 입이고 이렇게 모였다가 나온다. 어디서? 입에서 이렇게 입김처럼. 그래서 말이 어떻게 돼요? 끝없이 나오죠, 사람이. 그래서 말리을 이자, 어떤 의미가 있느냐? 끊임없이 이어지다라는 뜻이 있, 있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지다. 말리을 이자. 그러면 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끊임없이 이어지니까 비가, 그죠? 아, 아, 비가 이렇게 끊임없이 말리을 이자죠. 자, 위에 뭐가 붙었습니까? 비우자가 붙었죠. 그래서 비가, 비가 이렇게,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지니까 비를 막을 우산이라든가 또는 비를 피할 뭐 어떤 그 장소라든가 그런 것을 구한다 해서 구할 숫자입니다. 구할 숫자. 선비우자, 사람 사는 도리 또는 사람의 올바른 도리를 구하는 사람이 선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비유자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조선을 이씨조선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이씨조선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제 일제가 우리 조선을, 조선 어, 백성들이죠. 당시 조선 백성들을 우민화시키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 시족국가 수준의 예, 이씨조선, 그래서 어떤 시족이 다스리는 그런 그 시족국가 수준의 그, 어, 나라로 격하시키기 위해서 어, 그렇게 만들어낸 얘기고, 이씨조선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조선입니다. 조선. 그래서 어, 조선이고, 조선은 선비의 나라입니다. 이씨의 나라가 아니고 사실은 조선은 선비의 나라죠. 많은 사람들이 아, 어, 우리 스스로를 아직도 많이 비하를 합니다만은, 사실은 외국에서 보는 우리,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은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진시황이 그 강력한 왕조를 만들었는데 구 년을 지탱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육백 년 이상, 아, 오백 년 이상을 지탱한 왕조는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 오백 년 이상 지탱한 왕조가 네 개가 있는데, 근데 진짜 오백 년 동안 그 어떤 그 왕의 계보를 이어온 그 것이란 건 대단한 그 역사성과 전통성과 그 어떤 단합성 같은 게 있는 겁니다. 그 사 대 왕조가 어디냐 하면은 프랑스의 부르봉 왕조, 그 다음에는 놀랍게도 조선 왕조, 고려 왕조, 신라 왕조입니다. 역사에서 얼마 이상의 왕조를 이어왔느냐? 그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오백 년 이상을 이어온 왕조, 지구상의 모든 인류, 모든 국가, 동서고금 역사를 막론하고 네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세 개가 우리가 만드는 왕조입니다. 굉장한 기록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어? 우리 옛날에 저 조선 왕조 뭐 태태세 문단세 뭐 이러고 막, 막 외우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대단한 겁니다, 그 기록이. 그래서 조선은 뭐 조선 왕조가 있었지만 그렇다고 이씨조선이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씨의 나라가 아니라 조선은 선비의 나라고, 이씨조선이라는 거 우리나라 씨족국가 수준으로 격하시켜갖고 너희는 씨족국가 수준이니까 우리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라고 어, 일본, 일본이 그렇게 가르친 겁니다. 저는 일본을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 나쁜 건 나쁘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반일주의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예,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역사적으로 그릇된 것은 바로 잡자. 음. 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선비우자. 사실 조선을 다스린 건 선비죠. 임금도 임금 뜻대로 된 게 별로 없습니다. 예. 선비우자. 천둥례자를 알기 위해서 밭사이 외자를 알아야 됩니다. 밭사이. 자, 밭사이에 난 뭐, 어? 밭두렁 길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렇게 밭사이에 난 밭두렁, 이 밭을 강조하기보다도 이 밭사이에 난 밭두렁 길을 나타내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밭사이 외자. 밭두렁 길을 갖다가 강조했기 때문에 밭사이라는 그 훈이 생긴 거지, 밭을 강조했다면 뭐 마늘밭, 마늘밭 어쩌고 뭐 이렇게 됐겠죠. 밭사이 외자, 밭두렁 길을 강조한 겁니다. 왜 밭두렁 길을 강조했을까요? 자, 비가 올 때 하늘에 밭두렁 길 같이 그렇게, 밭두렁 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어떤 그 전답 정리가 잘 안 됐기 때문에 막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막 나뉘고 그랬죠. 음, 그게 비로소 정리가 된 게 사실은 어, 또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새마을 운동 때부터 그게 정리가 됐고, 그 이전에는 뭐, 뭐 좀 엉망이었죠, 모양이. 자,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올 때 밭두렁길처럼 이렇게 하늘이 그냥 번쩍 이러고 막 갈라지고 뭐 번개치고 뭐 천둥치고 그럴 때 그거를 나타내는 게 천둥뢰자입니다. 천둥뢰자인데 요 세 글자가 복잡해서 하나로 축약된 거죠. 우리가 이렇게 축약된 거 어, 부스의장에서 어떤 거 했습니까? 예, 이게 원래 벌레 충자고, 벌레 충자고 하나만 있으면 벌레 해자인데 벌레 충자가 축약이 돼서 이렇게 쓰면서 요것도 벌레 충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축약어 배웠죠. 마찬가지로 천둥뢰자 역시 비유 밑에 밭사이 뢰자인데 밭사이뢰가 축약돼서 하나가 된 겁니다. 자, 뭐 이런 축약어, 영어, 또 우리 그 한국어 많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올 때 하늘에 밭사이 길처럼 뭐, 뭐 이렇게 막 갈라지고 번쩍번쩍하는 거, 예, 천둥번개. 그래서 어, 천둥뢰라고 예, 합니다. 옛날에 그 일기예보 하는 그 아나운서가 한번 그 실수를 했죠. 그 천둥번개를 번둥천개라고 <laughs> 했어요. 네, 장마철에 뭐 오늘은 뭐 번둥천개가 심하고 뭐 이러면서 생방송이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대로 나가버렸어요, 방송에. 근데 문제는 <laughs> 그 번둥천개가 뭐가 잘못됐는지 <laughs> 시청자들도 사실 잘 몰랐고, 그 아나운서가 나와가지고 어? 잘못했어 너 하고 주변에서 지적을 하니까 뭘, 뭘 잘못했는지 진짜 한참 동안을 모르더라는 겁니다. 이거 막상 저도 옛날에 방송해 보면은 진짜 앞에 관객이 얼굴이 안 보여요. 빛이 강해가지고. 그리고 이 대본대로 가져야 되는 이유가 이게 완전히 그냥 오 초 단위로 딱딱 프레임이 짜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조금만 길거나 말이 조금만 짧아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말실수가, 아, 뭐 그냥 뭐 이렇게 엔지가 많이 나고 실수가 많을까라고 그 가끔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던데, 의외로 그 말의 리듬, 속도, 분절 이것까지 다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뭐 앞에서 뭐 피디하고 에이디가, 에이디가 막 사인 내고 뭐 빨리 잘라라, 길게 당겨라 그러면서 계속 그 상태에서 평상심을 유지하면서, 예, 뭐 빛은 너무 강렬하죠. 어.
그런 경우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아나, 이 천둥내자를 보니까 아나운서가 번둥청계 뭐 그런 어떤 기억이 나는데, 사실은 뭐 뉴스데스크에서도 메인 엠씨가 그런 적이 있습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래야 되는데 또 뭐, 뭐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까지 괜찮은데 진짜로 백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서 어, 자기는 전혀 모르는 거예요. 백성 여러분이라고 그랬는지. <laughs> 그래갖고 지금이 조선시대냐고 또 바깥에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자, 천둥례자입니다. 자, 신령영자 한번 보죠. 어, 여기서 신령영자의 영이 과연 어, 신령의 그 영을 물고 들어가는 거냐, 뭐 이런 견해가 있는데 발음이 같다고 해서 반드시 물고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엔 신령영으로 써야 됩니다. 왜? 신령영을 알기 위해서는 비올영을 알아야 됩니다. 비, 하늘에서 비가 와서 세상에 많은 입구, 구멍으로 물줄기가 흘러 들어간다. 예, 여기도 들어가고 저기도 들어가고 그래서 이게 비올영자예요. 예, 비올영자가 음을 대표합니다. 이거는 형성문자다. 지난, 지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정리한 거 출력해서 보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비올영자에서 이 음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신령영 같은 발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훈이 그 글자의 뜻을 물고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비올영자. 자, 그러면 비가 오도록, 그죠? 비가 와 달라고 기운제 지낸 거죠. 자, 밑에 있는 글자 무당무자입니다. 무당무자. 자, 만들어진 법식에 따라서, 자, 사람 인자는 이거는 펄럭이는 옷소매입니다. 옛날에 옷소매가 이렇게 굉장히 늘어져서 이렇게 펄럭였죠. 옷소매를 펄럭이면서 춤추는 사람, 무당이란 얘기입니다. 무당무자. 요즘 뭐 무당 그러면 뭐 어, 굉장히 미신으로 아는 경우가 참 많은데, 뭐 미신, 예, 미신적인 요소 많죠. 그런데 아, 무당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나라 전통 토속 종교가 사실은 무속이 아니고요. 풍류도라는 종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천신, 뭐 산신, 뭐 이런 그 어, 신들을 모시는 풍류도라는 그 종교의 제사장이 바로 무당이었죠. 풍류도. 근데 지금은 뭐 풍류도 이제 다 없어졌죠. 예. 그리고 이제 무당이라는 어떤 그 관습만 남았는데, 어쨌든 비가 오도록, 예, 무당이 춤추면서 기원하는 대상, 신령이라는 얘기죠. 신령영자. 신령영자입니다. 그래서 이 신령영자 알기 위해서 비올영, 무당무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참 옛날에 그 자원풀이를 참 집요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 이렇게 자원풀이 했냐. 그래서 우리보다는 일본이 한자를 많이 쓰는데 사실은 제 교재가 일본에도 다 번역이 돼서, 예, 일본에도 다 번역이 돼가지고 사실 일어판도 나온 바가 있습니다. 예, 일어판도 나왔고 했는데 이제 제가 아, 급수시험이 된 다음에 이제 아, 좀 말씀드렸듯이 그냥 아, 이제 뭐 내가 좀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어떤 게 있어서 떠났다가 어, 정말 한 이십몇 년 만에 다시 강의를 하는 겁니다. 신령영자 이런 어, 사실은 이런 그 자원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글자를 딱 봐도 그 글자 안에서 정말 교훈을 얻을 수 있고 역사를 알 수 있고 풍습을 알 수 있고 관습이라든가 옛사람들의 사고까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힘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자, 얼음빙자, 물수의 변형 어떻게 됩니까? 삼수변인데 이 중에서 얼어서 고드름이 돼서 한 획이 얼어붙어서 이획으로 쓰고 얼음빙이라고 합니다. 이수, 그죠? 예, 그럼 얼음빙이라는 것은 결과죠, 결과. 예. 명사죠. 그런데 얼빙자, 자, 물이 얼어있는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뜻하는 점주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얼빙, 예, 얼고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얼빙자. 자, 내천자. 자, 물이 부어서 흐르는 모양 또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네, 냇물을 뜻하고요. 자, 냇물, 물가에 있는, 물가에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고을을 뜻하죠. 고을. 그래서 인류의 문명 발생지는 전부 다 그, 어, 물하고 관계가 있죠. 뭐 메소모, 메소, 메소포타미아 강이라든가, 뭐 티그라스, 티그리스 유프레, 유프라테스 강이라든가. 아, 이제 뭐 발음도 잘 안 돼요. 그 옛날에 뭐 그런 인류 문명에 대해서 또 뭐 많이 또 공부하고, 또 뭐 인도의 갠지스 강이라든가, 우리도 뭐 한강 유역, 또 경상도 지역 낙동강 유역, 또 뭐 금강, 뭐 영, 영산강. 결국 인류 문명 생명이라는 거는 강하고 또 물하고 굉장히 그 관련이 깊죠. 물하고 관련이 깊어가지고, 아, 이건 섬주자에 이제 고울주자. 자, 내천, 물가에 있는 아, 그 사람이 모여 사는 곳이 고을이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그 화성 탐사선이나 그 우주 탐사선도 물의 흔적을 찾습니다. 물의 흔적. 생명이라는 것은 물하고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죠. 그래서 물의 흔적을 찾습니다. 심지어는 산소 없이는 어떻게 살 수 있을려나 몰라도 물 없이는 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화성에 많은 과학자들이 좀 기대를 갖는 게 화성의 어떤 움푹 패인 그 형상, 그것이 어, 물이 흐른 흔적이 아니면은 일어날 수 없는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뭐 지진이라든가 또 뭐 토네이도 같은 바람이라든가, 아 토네이도가 아니라 허리케인 같은 바람이라든가 뭐 이런 현상으로 일어난 자국과는 달리 물이 흘렀기 때문에 일어나는 계곡의 자국 형상이 화성에는 있죠. 그래서 어, 과학자들이 계속 화성에 집착을 하는데, 얼마 전에 그 화성의 무인 헬리콥터를 인공위성에 실어가지고 이제 그 내려, 내려서 그 헬리콥터가 다시 떠올라서 찍은 사진, 예, 그 있는데, 공기의 밀도가 지구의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헬리콥터가 뜨기 위해서는 그 이 날개가 지구의 대여섯 배로 회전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재밌는 기사를 봤습니다. 자, 하여튼 뭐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면 제가 원래 또 원래 자탁에 강해가지고 한자 공부는 뒷전이고 뭐, 뭐 별 얘기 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은 한자 공부하려고 지금 어, 화면 틀고 계시니까. 자, 그러면 무, 물에 떠 있는 고을이죠. 물에 있는 고을, 섬을 뜻합니다. 섬주자. 돌순자, 맹물이 흘러서 돌아 돌아 가는 거죠. 돌순입니다. 자, 여기 있는 무당문은 위에 신령령에서 타자로 나온 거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역시 한 번씩 교재 출력해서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